안녕하세요, 던파연구소입니다. 사월 십칠일 내일 나벨 레이드가 본섭에 출시됩니다. 오늘은 레이드 공략에 반드시 필요한 핵심 패턴들만 요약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트키로 가드할 수 있으며 보라색, 흰색 공격이 나오면 피하지 말고 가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시프트 말고 다른 키를 가드로 설정하고 싶다면 단축키 설정, 던전 특수키 이 번을 바꾸면 됩니다. 가드를 해야 파괴 가능한 패턴이 존재하니 반드시 가드는 할 줄 아셔야 합니다. 추가로 공격이 나올 때 우리엘을 쓰면 가드가 안 먹힙니다. 우리엘 탈리를 빼거나 공격 타이밍에 우리엘을 쓰지 않도록 합시다. 이 공격이 나오면 트라우마트 위치로 가면 됩니다. 공격이 아프니까 알아두셔야 좋습니다. 에너지 방출 패턴이 나오면 오른쪽에 구슬을 먹고 왼쪽으로 오면 됩니다. 캐스팅 바에 맞춰 점프해 땅울림 공격을 피하세요. 유기물 소각 프로세스 패턴은 구슬을 먹고 부딪혀 빛기둥이 있는 곳으로 옮기면 됩니다. 이 패턴은 표식이 있는 곳에 공격을 유도하고 나온 구슬을 먹고 본체에 가져가면 됩니다. 꿈꾸는 도약 패턴은 구름을 밟고 안전지대로 이동. 순간이동 스킬이 있으면 스킬을 써서 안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이 패턴은 별가루를 먹고 게이지를 채워서 보스에게 몸통 박치기. 경계를 넘는 발걸음 패턴은 시프트를 눌러서 다섯 개 중에 맞는 것 찾기. 환영 프로토콜 패턴은 진짜 분신에게 구슬을 먹이면 되는 패턴입니다. 가짜 분신에 연결된 사람은 구석으로 이동해 헷갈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엘디르는 오브젝트가 나오면 접근하여 제거하면 됩니다.
마력 회로를 발사해.
차크람 패턴이 나오면 보라색 공격은 최대한 가드하고 맵에 생성된 차크람은 스킬 공격으로 제거하세요. 나머지는 보이는 대로 피하면 됩니다. 죽음의 트라우마트는 따로 패턴이 없습니다. 보이는 대로 피하세요. 아니마 짤 패턴은 보라색 공격이 나오면 무조건 가드하세요. 이 짤 패턴은 장판에 선 후 유도되는 구체를 나와 연결된 오브젝트에 유도. 유도에 성공하면 잠시 후에 터지니 타이밍에 맞춰 점프해주세요.
잔혹하게
이 패턴이 나오면 빨간색 공격은 보라 장판에 유도,
아무런 의미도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
노란색 공격은 일반 장판에 유도해서 노란 장판끼리 길을 이으면 됩니다.
비틀어
이 패턴은 장판 위에 올라가 지정된 사람이 타이밍에 맞춰 가드하면 됩니다.
되도록 놔두진 않을
큰 구슬은 여섯 번째, 작은 구슬은 다섯 번째 튕길 때 가드 타이밍이 옵니다.
영역 공격이 지정되면 자기에 맞는 주사위가 지정됩니다. 장판으로 표시해주니 자기 주사위를 잘 확인하고 접근하면 됩니다. 짤 패턴 중 나오는 주사위는 한 개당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눈치껏 잘 들어가세요. 이 패턴이 나오면 나침반 방향을 보고 자기 위치에 공격을 유도하면 됩니다.
이용하는 쪽, 이용당하는 쪽도 두 번, 두 번 통하지 않.
이 패턴이 나오면 부채꼴 공격을 구체에 유도하면 됩니다. 엘디르 짤 패턴에 나오는 이 공격은 점프로 넘어야 회피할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이 나오면 왼쪽으로 이동 후 오른쪽을 바라보세요. 원이 나오면 분신에게 맞추면 됩니다. 이 패턴이 나오면 중앙에 남은 사람은 공격 회피, 나머지 사람은 맵에 존재하는 포탑을 제거하면 됩니다. 포탑을 제거하면 주변이 폭발하니 바로 이동합시다. 네오테마에서 나오는 이 공격은 물장판에 깔면 안됩니다. 이 패턴이 나오면 파란 구슬을 먹고 오브젝트에 가져가면 됩니다.
생한 것이 있을 순 없다고 했어요. 열기에 땀마저 날아가고 헤쳐나갈 길을 찾았나요?
이 패턴이 나오면 공격을 보이는 대로 피하면 됩니다.
날씨를 움직이죠. 각인된 열기는 이런 것이에요. 집어삼켜요.
혹한의 회랑 패턴은 빨간 장판 공격은 기둥에 맞추면 안되고
몸을 제대로 가눌 수 얼어붙은 것들은 쉽게 녹으며
패턴 중간에 나오는 빨간 구슬들을 먹으면서 이 대사가 나오면 기둥 앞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거예요.
서리태풍 패턴이 나오면 코어를 먹고 회오리와 나오는 공격들을 회피하면 됩니다.
알 것 같네요. 매서운 냉기.
전류포그 패턴이 나오면 물방울 탑승 후 공격들을 피하면서 작은 물방울들을 먹으면 됩니다.
어지러울지도 몰라요. 조금 어지러울지도 몰라요.
내려치는 빛 패턴이 나오면 코어를 먹고 방향표 위치에 있는 장판에 깔면 됩니다.
서둘러 움직이지 않으면 머물 수 있는 곳이 점점 줄어들 것. 발 아래를 잘 살펴봐요. 피할 수 없어요.
흰색 공격이 나오면 무조건 가드하세요.
그 힘, 대체
이 페이지에 나오는 파란 구슬은 먹지 않으면 폭발하니 반드시 먹어주세요. 이 패턴이 나오면 가드 후 타이밍 맞춰 X키를 누르고 스페이스바 연타.
매서운 열망이 다가와요. 막을 수가 없어요. 강렬한 열기로 흔적도 없이 지워주세요.
재해 패턴이 나오면 장판 공격이 지정된 사람은 코어에, 나머지 파티원은 파란 구슬을 먹고 영역에 접근해 밀쳐내면 됩니다.
죽음의 안식 패턴이 나오면 기둥 뒤에 숨어서 공격을 피하고
그곳을
조각을 먹어 기둥 체력을 채우는 걸 반복하면 됩니다.
놓치지 않아요.
차가운 죽음 패턴이 나오면 공격이 끝나는 걸 기다린 후
차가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죠.
코어를 밖으로 밀어내고 보라색 공격을 가드하면 됩니다. 이어달리기 패턴입니다. 코어를 먹고 맵 반대쪽까지 달리세요. 나오는 공격들은 파티원들이 가드로 막아줘야 합니다. 이 패턴은 보이는 대로 회피하면 됩니다.
이제 당신도 느끼겠죠.
보라색 공격은 나오면 가드하세요. 오늘은 나벨 레이드의 핵심 패턴들을 요약해보았습니다. 내용 도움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